자, 두 번째 <laughs> 강의 시작합니다. 5장 언약적 삶의 구조 216쪽인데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어요. 지금 이 책 전체 내용 중에 어떻게 보면 이게 되게 중요해요. 네, 그러니까는 범위로는 출애굽기 19장에서 40장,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 가요. 즉 5장이. 그러니까는 5경의 대부분의 형태를 차지하고 있는데, 근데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제목이 중요해요. 언약적 삶의 구조. 이스라엘 백성이 아브라함 이래 하나님 앞에 부름받고 지금 출애굽에서 하나님의 계약 백성으로 가는 데 있어서 그 최종 목적은 언약적 삶의 구조를 살아가는 거예요. 네. 자, 율법이 들어왔고요. 그 율법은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그들의 삶 속에 들어와서 그들의 공동체를 변화시키고 그들은 평생 그 율법 안에 있는 아브라함의 언약, 하나님의 사랑의 뜻 속에 살아가는 것이고 삶이 그렇게 전개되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결론으로 얘기하겠지만 그것이 곧 예레미야 31장 30절에 나오는 새로운 언약의 형태로 더 이상 돌판이 아닌 마음판, 심비에 새긴 그것이 삶의 구조화된다라는 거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인간으로 오신 임마누엘의 역사다. 요거를 <clears throat> 잘 여러분들 따라오시면 신학적으로 우리에게 들어온 하나님의 말씀이 신앙적으로 영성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힘이 되고 그리고 새로운 신학적인 선포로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216쪽 시작하는 부분. 오경에서 이 부분은 근본적으로 율법과 관련되어 있다. 그러나 율법은 법조문 형식이 아닌 지켜야 할 계명의 목록으로 표현되어 있다. 그것은 단독으로 나열되어 있지 않고 내러티브의 구조 안에 결합되어 있다. 자, 법과 내러티브가 긴밀하게 결합되어 있다. 단순한 법령, 규정, 규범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삶 속에 긴밀하게 연관되어 있다라는 거. 이거 계속 이제 강조가 되어 있고, 그래서 이게 우리의 어떤 삶의 구조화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서의 새로운 삶을 위해 떠난 여정을 보여주는 내러티브와 결합되어 있다는 것이다. 자, 여기 중요해요. 율법은 살아 숨쉬는 공동체 안에서 역동적인 실제로서 가능하다. 요거. 다시, 율법은 살아 숨쉬는 공동체 안에서 역동적인 실제로서 가능하다. 여러분들 이제 요것만 이해하면 이제 이 5장 다 이해하는 겁니다. 공동체가 없는 곳에 율법이 존재할 수는 없다. 그런데 그 율법이 역동적인 실제가 된다. 일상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 있고 말씀이 구현된다라는 거예요. 기가 막힌 신학적인 통찰.
태초에 하나님께서 Let there be light, 예히오르. 하나님께서 태초의 말씀 예히오르, let there be light, 빛이 있으라 하실 때 빛이 생겼어요. 말씀이 있을 때 말씀이 성취가 되고 구현이 되는 거예요. 율법의 말씀이 여러분들 삶 속에 들어올 때 그 삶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새롭게 창조되는 거예요. 자, 이게 지금 어떻게 흐름으로 가는지 여러분들 좀 이렇게 보세요. 바로 그 다음 줄에 나오죠. 어? 다음 줄에 언약적 삶의 체계를 말한다는 거, 언약적 삶의 구조를 말한다는 것은 율법을 설명하기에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이제는 율법을 율법주의 그거랑 이제는 헷갈리지 마세요. 예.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언약적 삶의 구조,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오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렇게 구약 성경의 율법, 다바르, the word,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기억하셔야 돼요. 예. 체계라는 표현은 창조의 주제를 도출시킨다. 공동체의 질서는 하나님이 세우신 우주의 질서와 조화를 이룬다. 율법 그리고 보다 일반적으로 체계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서 필수 불가결한 부분이듯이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수여하신 하나님은 마찬가지로 사회를 위한 체계를 부여하신다. 자, 이게 지금 뭔가 계속해서 나와 있는데, 자, 여러분들 217쪽 갈게요. 217쪽에 이제 출애굽기 19장에서 40장. 여러분들 출애굽기 19장부터 시작되는 이유는 뭔지 아시죠? 이제까지 홍해로부터 시내산까지 온 거예요. 그게 그리고 출애굽기 19장은 이제 시내산에 와서 하나님의 계명을 받는 장면, 그 다음에 출애굽기 24장에서 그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로 들어가는 장면들, 이게 쭉 펼쳐지죠. 근데 지금 제가 지금 <laughs> 2부 예배가 진행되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 설교가 오늘 벌써 끝났네. <laughs> 이제 우리 담임 목사님 들어오실 텐데 그러면 제가 요거를 멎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할게요. 저기 만약에 이제 멎어지면 제가 이게 편집하는 기술이 없어가지고 이게 몇 분에 뭐 한 지금 한 앞으로 10분 정도 더 하면은 목사님 오실 것 같은데 그렇게 2강은 짧게 끝나고 3강을 길게 할게요. 그렇게 좀 목사님 오는 순간 <laughs> 멈춰야 됩니다. <laughs> 목사님 여기 주일날 사모 보는 데인데 제가 방해할 수는 없죠. <laughs> 일단은 이제 양해를 구하고 좀 하고 있는데, 근데 생각보다 <laughs> 설교가 일찍 끝난 것 같은데 지금 찬양 소리 들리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는 어쨌거나 하다가 오시면 이제 끊을 테니까 양해해 주시고 3강을 좀 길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17쪽 보세요.
출애굽기 19에서 40장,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 도착하여 그곳에서 오랫동안 머무른다. 거의 만 1년 동안 일어난 사건들이 성서 본문 58장에 걸쳐 보도되어 있고 그 후에 이스라엘은 다시금 떠나게 된다. 이게 민수기 10장 11절이에요. 그러니까는 민수기 10장 10절까지 여러분들 재밌죠? 출애굽기 19장부터 레위기를 거쳐서 민수기 10장 11절까지가 시내산에서 이루어진 일이에요. 그러니까 오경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이 시내산 단락이에요. 우리가 Sinai pericope, 시내산 단락이라고 얘기하는데, 하나님은 산에서 여러 가지 중요한 주도권들을 행사하셨다. 하나님은 자신을 드러내시기 위하여 백성들을 준비시키시고, 출애굽기 19장, 그러니까 백성들이 그 시내산에 오르는 걸 막고 계시죠. 아직은 이들은 계약 백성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간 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오염되고 불결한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침노당해서 죽임을 당하죠. 구약의 전통적인 사상들. 그러니까는 출애굽기 19장에서는 백성들을 준비시키고, 그다음에 십계명 출애굽기 20장에서 십계명과 언약법전을 21장, 23장을 수여하여 백성들을 가르치신다. 그리고는 그들과 언약을 체결하시는 게 출애굽 24장. 그들에게 하나님의 성막을 건축하는 방법을 지시하시는 게 25에서 31장. 그런데 이스라엘의 배교, 이게 이제 금송아지 만든 게 32장 이후에 펼쳐져서, 그러나 실제 성소는 출애굽기 35에서 40장에 건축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출애굽의 이 부분에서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또 나오죠. 법과 이야기가 뒤섞여 있다. 예, 단순한 법 조항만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그 이야기 속에서 이 법이 펼쳐져요. 이걸 다른 말로 할게요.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이걸 계속해서 요 저자들이 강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219쪽으로 가면 언약법전이라 불리는 법률 모음집 시작하는 단락. 언약법전이라 불리는 법률 모음집이 21에서 23장은 그 형태와 내용에 있어서 다양하다. 그래서 이제 좀 장르별로 이제 쭉 조건법, 절대법, 신적 공고, 약속 쭉 살펴보고 있고요. 그래서 그 약간 밑에 내려오면 그 단락에 그 밑에 내려오면 종교적 문제와 세속적 문제가 혼합되어 있다. 왜냐하면 그 다양한 법들 속에서 이게 뭘 얘기하느냐? 삶이란 통으로 짠 옷감과도 같은 것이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종교적인 영역에서만 유효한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증언해 준다. 삶의 모든 측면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창조 질서 속에 포함되어 있다. 자, 창조 질서 나오죠. 그러니까는 삶이 사실은 종교적인 거, 세속적인 거 우리는 구분해서 보고 교회 다니는 예배 드릴 때와 일상 삶과 이렇게 우리는 구분하지만, 아니, 창조 질서 속에 우리의 모든 삶이 이제 드러나 있다라고 하는 거.
그다음에 출애굽기 24장의 그 언약 체결 의식 이제 여러분들 쭉 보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220쪽 보시면 출애굽기 24장 12절 18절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산에 올라가 이동 가능한 성소인 성막을 짓기 위한 지침을 전달받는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들 사실은 지금 시내산 단락 출애굽기 19장부터 민수기 10장까지 이 단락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십계명을 받고 지금 계약 체결의식, 계약 백성 되는 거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이 계약 백성이 되는 것에 목표가 있어요. 그 목표는 뭐예요? 그게 바로 성막을 짓는 일, 그래서 성막 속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래서 성막 공동체의 임마누엘, 이것까지 가는 거예요. 지금 시내산 단락의 목표는 이스라엘 진영 중에 임하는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성막을 통해서. 그래서 이 성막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제 여러분들 구약성서 이해를 배울 때 오경에서 제가 이제 우리 학부 학생들 이제 강의할 때도 그렇고 우리 이제 가끔씩 MDiv 학생들 위해서 이제 지난번에 이제 구약성서 개론을 했는데 그때 제가 제일 강조하는 게 뭔지 아세요? 출애굽은 구원 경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출애굽은 목표가 있는 거예요. 그 목표가 뭐예요? 성막 공동체, 예배 공동체를 이루기 위한 게 목표예요. 이걸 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거예요. 왜? 이 계약의 말씀, 하나님의 이 말씀으로 이들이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하면 하나님이 성막에 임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목표는 말씀을 주시고 또 그 이제 체결 예식 보면은 이제 성결하게 이제 어린 양의 피로서 성결하게 하는 장면 다 나와요. 이 모든 것들의 목표는 성막 공동체에 임하는 하나님의 임재예요. 그러니까 이런 장면들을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면서 지금 언약적 삶의 구조라 그랬어요. 이 5장에서 강조하는 게 언약적 삶의 구조의 제일 중요한 건 성막에 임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언약적 삶의 기본적인 모습이에요. 자, 요거를 잘 기억하시면서 이게 이제 220쪽에 보세요. 이제 성막을 제가 강조했잖아요. 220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줄에 보면은 성막을 짓기 위한 지침을 전달받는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머무실 장소이다. 이로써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나타나시는 방법이 바뀌게 된다. 이전에는 시내산 꼭대기에서, 그리고 백성들이 감히 시내산에 범접할 수도 근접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진영 중에 임하시고 이스라엘과 항상 함께 하시게 되는 그런 역사, 놀라운 변화예요. 이거는 고대 근동 종교에서 찾아볼 수 없는, 어떻게 신이 백성들과 더불어 동행하고 백성들 사는 곳에 같이 캠프를 치시냐고요. 같이 텐트를 치시냐고요. 그러니까 이 움직이는 성소, 성막에 대한 메시지가 너무너무 중요한데, 근데 여기서 이제 강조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 거, 요 220쪽, 221쪽에서 쭉 펼쳐지는 건데, 그런데 이 중요한 성막 규정을 쭉 받는 장면이 이제 건축하는 방법을 지시하신 게 출애굽기 25에서 31장이죠. 근데 바로 그 성막을 건축합니까? 31장까지 끝났는데 건축은 35장부터 하죠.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나요? 32장부터 34장에 보면 금송아지 사건이 나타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금송아지 사건이 너무너무 중요한데, 하나님께서 24장에서 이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모양이에요. 우리 인간들이 이 모양이에요. 언약 체결 의식 24장에서 했고 계약 백성이 됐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다시 또 시내산에 올라서 하나님의 그 성소를 지을 그곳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계획들이 막 펼쳐지고 있는데, 시내산 꼭대기에서는, 시내산 아래에서는 금송아지를 만들고 있어요. 야야, 더 이상 이제 이 사람 모세 시내산 올라갔는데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겠다. 우리를 구원한, 그러니까 자꾸 인간들은 보이는 거, 이 현실적인 것들에 연연하는 거예요. 결국은 금송아지. 왜? 당시에 그 고대 근동의 사람들의 종교사상은 이미지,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숭배하는 거, 당장 눈앞에 나타나는 것들을 연연하거든요. 결국은 그들이 금송아지를 만듦으로 어떻게 돼요? 모세가 내려오다가 십계명을 깨트리죠. 이 십계명 깨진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과의 계약관계가 깨져버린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이 사실은 이 이스라엘 백성 당시에 거기서 다 죽음, 예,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때 모세가 사정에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다시금 살려주는데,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이들을 다 버리고 너 통해서 새로운 백성을 구현하시려고 하는 계획까지 얘기하시는 게 막 33장, 34장 쫙 펼쳐져요. 그때 모세가 간구해서 중보기도의 능력, 간구해서 살긴 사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야, 너희들끼리 가. 이제 난 더 이상 동행을 안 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laughs> 33장에서 펼쳐지거든요. 그때 모세가 기도하죠. 그래서 32장 후반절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그래서 33장에서 하나님이 그러면 내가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겨우 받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32, 33, 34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세요. 그러면 뭘 알 수 있냐면 거의 하나님께서 거기서도 깨져버리는 거예요. 그 계약관계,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그 계약관계가 깨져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거기서는 또 반응하시는 거예요. 마치 옛날 노아 홍수 때 다시 홍수 심판한 것처럼 지금 이들의 금송아지 사건 통해서 다 이들을 멸망시킬 뻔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221쪽에 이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221쪽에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줄을 보면 출애굽기 25에서 40장은 창조, 타락, 재창조의 구조를 다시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24장에서 이제 이들이 이제 하나님의 계약 백성으로 새롭게 생겨났어요. 그래서 25장에서 이 성막 안에서 임함으로 이들과 동행하려고 하셨는데 이들이 32장에서 타락하고 금송아지 타락 사건이 나타나죠. 그래서 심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모세의 중보기도로 겨우겨우 그래서 재창조라고 하는 것이 바로 다시금 그 성막을 그 말씀하신 대로 출애굽기 35장에서 짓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여러분들 참 이거 보시면 놀랍지 않으세요? 이미 출애굽기 안에서 다시 창조와 타락과 재창조가 일어나요. 그거는 우리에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그만큼 우리 인간들이 금방 말이 바뀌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하고서 체결의식까지 가고 계약 백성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금송아지 숭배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래도 내가 이들과 동행하겠다, 그래도 이들을 끝까지 붙들고 있겠다라고 하는, 물론 그 중간에 이제 요 말씀에서는 모세의 중보 기도가 큰 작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금 재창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지난번에 노아 이야기 때도 말씀드렸죠. 이미 에덴 동산 그 샬롬 하나님의 창조성 깨져버린 세상이다. 그런 하나님이 무지개 언약으로 붙들고 재창조로 가셨다. 근데 여기도 그게 똑같이 일어나는 거예요. 계약 백성으로서 이들은 끝났어요. 그러나 다시금 새로운 돌판을 주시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두 번째 돌판. 그래서 두 번째 돌판을 가지고 또 성막을 짓고, 그래서 이들이 새롭게 다시금 계약 백성으로서 살아가게 되는 거. 이거 여러분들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임하는 하나님의 성막 가운데, 이거 221쪽의 가운데, 성막 가운데 그리고 백성 가운데 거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이 인간의 요구에 부응하는 겸손의 행위다. 그들 다 죽을 수밖에 없으나 모세의 중보기도로 내가 그냥 내가 더불어 하겠다. 그래서 그 다음 줄에 이러한 주제가 용서를 위한 준비와 더불어 레위기 1, 7장과 결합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더불어 계시는 분인 동시에 그들을 위하시는 분임을 알게 한다. 이제 이게 쭉 얘기가 나오고요.
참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들이 이 출애굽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있어요. 그래서 223쪽에 이제 레위기 시작 전에 이런 얘기가 나오죠. 223쪽. 더 이상 백성들은 그리고 그들의 중재자 모세는 하나님께 올라오도록 요구받지 않는다. 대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내려오신다. 더 이상 모세는 산에 오를 필요가 없는 것이다. 하나님은 오히려 이제는 하나님이 하강하기 시작하셨다. 임마누엘, 우리 가운데 오시는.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4절은 그러한 하강이 성육신 사건을 통해 절정에 이르게 되었다고 말해준다. 이미 구약을 통해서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이 이미 드러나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목사님이 안 들어오고 계신데 조금 더 <laughs> 이 레위기 출애굽기는 성소가 제자리에 놓이게, 성막이 제자리에 놓이게 되었다는 내용으로 끝난다. 레위기에 이르러서 그 성소는 제약된 백성들을 위해 그 역할을 시작한다. 여러분들 이거 벌써 이거 읽으면 신학적으로 뭔가 오지 않으세요? 아, 그렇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재창조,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함께 하실 때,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자, 그 레위기의 성결법전이 뭐예요? 결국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도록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법들이에요. 왜? 그들이 불법하면, 그들이 불결하면, 그래서 거룩성이 공동체 거룩성이 깨져버리면 하나님은 더 이상 그들과 함께 하실 수가 없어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본성으로, 정의의 하나님의 본성으로, 사랑의 하나님이지만 결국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레위기는 오경 가운데 위치하고요. 이러한 배열은 레위기의 배열 자체가 창출, 레민, 신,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 가운데 레위기가 있잖아요. 이 배열, 지금 정경적 읽기를 하신다니까 이 배열 자체는 공동체의 삶과 안녕을 위하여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준다. 그리고 그런 희생제사, 그리고 그 거룩한 공동체. 자, 224쪽 넘어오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 줄. 대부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것이다. 뭐가? 이게 제사장에 대한 거, 제사에 대한 거, 이게 제사장들, 레위인들에게만 주어진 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대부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것이고 윤리 규범들과 의식의 규례들이 섞여 있는데 요 섞여 있는 레위기 17에서 26장. 자, 레위기 17에서 26장이 전통적으로 성결법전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성결법전은 보다 더 평신도 지향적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게 돼 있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레위기 하면은 여러분들 그냥 제사법 오늘 내가 상관없는 그러한 고대 법으로 끝나기가 쉽죠? 아니요. 보세요. 여기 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째 줄 쭉 읽어보세요. 레위기 1에서 7장 배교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의 연속이다. 반응하시는 하나님. 예? 그러면서 이 본문들은 법전의 형태를 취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복음의 메시지로 구성되어 있다. 자, 목사님 들어오셨습니다. 여기서부터 계속 3강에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들어오세요, 목사님.